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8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온라인으로 전합니다. 하나님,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게 하시고 결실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하게 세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안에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한다라는 말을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라는 게 뭘까요? 요즘처럼 동성애, 동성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을 때는 성경적인 가치에 따라서 그런 낙태에 관해서나 성경적인 정책들이 시행되기를 기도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경제적으로 우파를 지향하니까 우파에 대한 세력이 커지기를 기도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일까요? 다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늘에서 이룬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도 보면 나와 있죠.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아직 다 보지 못하는 것들, 그러나 놀라운 일들, 하나님께서 놀랍게 펼치실 일들, 하나님께서 놀랍게 회복시키실 것, 회심시키실 것, 그리고 치유하실 것, 하나 되게 연합하게 하실 것, 또 하나님께서 부유케 하실 것, 번성케 하실 것, 그 모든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일들과 모든 정신적인 일들과 육적인 일들과 그 모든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하늘나라에서 이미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 계획이 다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라는 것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이 땅에 임하도록, 이루어지도록 하는 매개가 되는 그러한 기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가 땅이 먼저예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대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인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한을 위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이 땅에서 기도로 묶으면 하늘에서 묶이고, 기도로 풀면 하늘에서 풀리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자녀된 권세와 그런 기도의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요, 어느 성경 구절에 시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데 몸을 이렇게 기울이셔서 우리 쪽으로 기울이셔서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 이런 표현의 시구가 있어요. 그만큼 이 천지 만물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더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귀를 기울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에 그렇게 가까이 계신다는 거죠. 이게 엄청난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왜 기도를 해야 될까요? 먼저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걸 더하여 주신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의, 그의 의, 그것을 우리가 삶의 우선순위에 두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선순위에 두면 우리가 돈을 우상숭배하지도 않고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쓸 것을 아시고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충분히 공급해 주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그것을 우선순위에 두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고 이렇게 약속하셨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구하는 자에게 입 싹 닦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뭔가를 잘하면 상을 받잖아요. 제가 최근에 제가 사는 도시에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이 온라인 상담을 받았어요. 온라인 상담을 받으니까 굉장히 프로그램이 잘 돼 있고 곧바로 즉석에서 답을 얻을 수 있고 또 전문가의 답을 좀 이따가 받을 수 있고 그것도 무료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또 그 전문가의 조언대로 적극적으로 시행한 사람은 오감 키트라는 걸 받을 수 있도록 인증 절차를 통해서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해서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의 프로그램이 마음 처방 건강 로켓인가 그건데 그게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았더라고요. 보니까 상 받을 만한 것 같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이처럼 이 땅에서도 무언가를 잘하면 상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구하는 자들의 상을 안 주실 리가 있나요? 반드시 주십니다. 영원히 썩어지지 않는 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상급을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영원히 누리도록 우리를 위하여서 상급을 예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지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예를 들어 예수님 영접 기도라고 한다면은 예수님 영접 기도는 우리가 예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또 내게 주님의 성령이 임하게 해주세요. 주의 보혈로 나를 덮어주세요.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문은 없을까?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기억하고 또 갇힌 자를 기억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님, 북한의 복음으로 인하여서 학대받는 사람들, 핍박 가운데 있는 사람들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뚫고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용기 주소서. 이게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예요. 그들이 정말로 그 박해를 뚫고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거기에도 자유와 복음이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또 아프가니스탄의 이제 여성의 인권이 앞으로 참혹하게 된다던데 여성들의 인권이 신장되게 해주소서. 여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소서. 이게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또 우리 나라에 우리가 소리 소문을 많이 듣잖아요. 내외부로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성적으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룩하고 성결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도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삶에, 어린이들, 청소년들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미얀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아프가니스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회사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이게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찾아보면, 생각해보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 무수히 많아요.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한다면 우리가 정말 수지 맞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상으로 갚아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실 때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온전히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그 권한 행사, 이 땅에서 먼저 풀면 하늘에서 풀게 하시는 우리에게 위임하신 그 권한을 기도로 잘 시행하시고 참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십자가 피를 감사하오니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품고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가 온전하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섬기며 주님 닮은 모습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 안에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평안하세요.